오늘도 영하의 추위가 옷깃을 꽁꽁 여미게 했습니다. 오늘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일 점 구 도까지 떨어지는 등 이번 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했는데요. 한낮에는 서울 기온이 칠 도까지 오르겠지만 역시 예년 기온을 삼 도가량 밑돌면서 종일 춥겠습니다. 현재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상태입니다. 가시거리도 대부분 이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시원하게 트여 있는데요. 앞으로도 종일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오늘도 동해를 중심으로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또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으니까요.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보다는 조금 높지만 예년보다는 이 도에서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 서울이 칠 도, 청주도 칠 도, 광주와 대구는 십 도까지 기온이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밖의 지방 낮 기온도 살펴보겠습니다. 세종 팔 도, 군산도 팔 도, 창원은 십이 도가 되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모레 아침까지 이어진 뒤 점차 누그러들겠습니다. 또 주말까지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서 이번 주말에는 나들이 즐기기 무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